예, 안녕하세요. 오늘은 무실동의 롯데시네마 8층에 토이토이라는 피규어 카페가 있어서 한번 소개시켜 드리려고 왔습니다. 매장 안에 보니까 각종 피규어가 있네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먼저 어떻게 뭐,
아, 제가 이게 처음 아는 카페라 가지고 오늘 커피 한 잔 먹으러 왔는데 보니까 다양한 게 있어요.
네.
이게 뭐죠?
이거는 이제 핫토이 제품들 액션 피규어들이 이제 진열을 해놓은 거고요.
예.
고가 제품들인데 구경하시기에는 아주 좋은 실사 피규어들이
그런 것 같아요. 여기 보니까 제가 영화에 봤던 그런 캐릭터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네.
여기 보니까, 네.
이쪽은 이제 포토존으로 제작을 한 거예요. 그래서 토토로 좋아하시는 분들 이제 옆에서 사진 찍으시라고 포토존 구역으로 만들어.
아, 그렇구나. 카페가 상당히 좋아요.
네.
이렇게 보니까 이런 매니아층에서는 상당히 좋아할 것 같아요.
네.
이쪽에도 많네요.
네, 원주는 이제 이런 거 구경할 곳이 없으니까 제가 그동안 모아왔던 거랑 새로 구매를 해서 다양한 볼거리들을 제공하려고 이제 만들었습니다.
네. 아, 이 보니까 진짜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커피 한 잔 먹으면서 이 구경하면 시간 가는 줄 모르겠어요.
네. 또 위에가 영화관이다 보니까 이제 영화 보시거나 영화 보고 나서 보시기 전에 이제 영화 캐릭터들도 구경하고 이제 이쪽에서는 원하는 상품들은 구매도 할 수 있고.
아, 구매도 할 수 있고요.
네.
아, 그럼 보니까 진짜 다양한 피규어 제품들이 많은 것 같아요. 이거 다 이게 뭐, 수집을 하신 건가요?
네, 그동안 제가 수집을 조금씩 해온 거예요.
와, 좋네요. 근데 저는 이거에 대해서 잘 모르지만 이 모으시는 열정이 대단할 것 같아요.
네. 네.
여기 보니까 이거
헐크버스터.
헐크버스터.
네.
여기 보면, 그죠?
네, 이거는 이제 아이언맨 시리즈라고 해서 4분의 1 사이즈입니다. 실제 크기의 4분의 1 사이즈.
아, 그래요?
네.
아, 진짜 좋네요. 여기 원주 오시면, 여기 영화 한 편 보시고 나서 여기 카페 오셔가지고 커피 한 잔을 먹으면서 이 많은 이런 피규어 제품들을 보면서 커피 한 잔 할 수 있는 좋은 장소인 것 같습니다. 강추입니다. 강추! 아, 저희가 주문한 아메리카노하고 코코넛 밀크 스무디가 나왔네요. 그리고 서비스로 커피빵을 주는가 봐요. 커피빵. 오늘 맛있게 먹겠습니다.